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 파워뱅크에 사용하는 파워탭, 쉽게 말하면 파워뱅크 연장선이죠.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좋은 제품 제가 설명드리겠다고 소개 한번 이 앞에 이야기했죠. 어, 이 제품은 완제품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고 부품으로 판매하는데 본인이 납땜을 좀 해야 됩니다. 근데 보통 좀 자신이 없을 수 있, 있는 분은 어, 제가 소개해드린 매니저님하고 한번 통화를 해보십시오. 지금 현재는 아까지 완제품으로 판매하진 않습니다. 근데 이야기하시면 어떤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? 먼저 판매하는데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제 영상에서 몇 번 소개해 드렸던 뚝딱뚝딱 다이 세상에서 이 제품을 키트로 판매합니다. 여기 네이버에서 뚝딱뚝딱 다이 세상을 어, 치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저야 여기 회원으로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여기 뚝딱뚝딱 다이 세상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카페에 들어가시면 여기 매니저님 전화번호가 있어요. 이분한테 전화하시가지고 어, 파워텍 이 제품 필요하다 이야기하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일단 뭐 조립이 좀 자신 없는 분은 매니저님하고 통화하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시고, 어, 부품만 있으면 된다 하시는 분도 매니저, 매니저님하고 통화하셔가지고 키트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이면 바로 이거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어, 그쪽 매니저님이 이제 샘플 하나를 조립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. 원래 저한테 부품만 보내주겠다는 거 싫다 완제품을 보내줘라 해가지고 보내줬는데, 지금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여기 큐차지 쓰리 쪽에 어, 본 제품으로 도는 게 큐차지 쓰리가 이구 다 급수 충전 가능하도록 돼 있는데, 제품이 지금 회로가 도는 게 약간 문제 있어 가지고 지금은 핸드폰에게 이 제품은 핸드폰 꼽으면 급수 충전에 메시지가 안 떠요. 근데 실제 급수 충전되고 좀 이따가 이거 되면 부품이 약간 문제가 있어 가지고 그 수정하고 난 다음에 받, 받는 분은 이 큐차지 쓰리가 핸드폰에 또 고속 충전 다 된, 메시지 다 뜨는 부품으로 다 바뀝니다. 지금은 이번에 물건이 더 왔는데 약간 문제돼 가지고 그 부품이 여기는 적용이 안 됐습니다. 그렇지만 이게 급속 충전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제품은 시가잭 두 개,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 세 개, 그리고 이쪽 부분에 스위치 올리면 여기 볼트가 뜨죠. 십 텐으로 해가지고 가변 저항 돌리면 이런식으로 전압이 조정이 됩니다. 삼십 볼트까지 사용하기 가능, 가능합니다. 그리고 스위치는 이 측면에서 전체 스위치 다 컨트롤 할 수 있는데, 제가 이야기했듯이 이 스위치가 약하잖아요. 요 안에 릴레이가, 릴레이가 사십 암페어짜리가 들어가 있어요. 그 안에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. 나사 다 풀었습니다. 안에 내부 오픈해 볼게요. 이분도 성격이 되게 꼼꼼한, 꼼꼼해요. 이 절연 작업을 싹 다 해놨는데, 여기에 보면 이게 백오십 와트 승압회로 섰고요. 여기는 이제 큐차지 이게 이제 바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고속 충전이 가능하도록 이 회로가 구성이 돼 있고, 여기에 보면 릴레이가 사용했는데 이게 사십짜리로 제가 기억합니다. 릴레이 사십짜리 써가지고 스위치 넣어가지고 실제적으로 릴레이 가지고 다 컨트롤 하는 거, 그 시가잭하고 다 이 전선이 열로 해가지고 릴레이 통해 가지고 이게 in이고 여기 아웃이죠. 릴레이 통해 가지고 다 배선이 다 됐습니다. 정상적으로 돼 있고, 여기에 승압회로 쪽에는 좀 비싼 십 텐짜리 써가지고 텐은 이제 많아가지고 계속 돌려야 됩니다. 그리고 전선이 사용한 전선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, 저희가 일반적으로 실리콘 전선을 이렇게 다 썼는데 이중 피복 실리콘 전선을 서, 사용했습니다. 가격이 그만큼 비싼 겁니다. 이 전선은 기본 전선에 자기가 필요한 메다수만큼 이제 추가 가능한 거 알고 있는데, 이 전선을 상당히 여유있게 썼기 때문에 이 전체 파워텍 어, 전기 뺐는데 전혀 문제 없는 전선을 다 쓴 것 같고요. 별 내용 없습니다. 뭐 이 정도고, 여기 전선 부분에 상당히 실리콘 이중 전선을 썼는데다 여기에 또 다시 커버를 다 세웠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트로 판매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파워텍의 기성품들이 시스템, 그러니까 스위치 하나 다 컨트롤하다 보니까 되게 불안해요. 근데 이 부품 키트가 나오는 게 상당히 잘 구성이 돼 있죠. 저는 지금 기성품 나온 것 중에 최고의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단 가격은 조금 하죠. 부품값만 한 팔만 얼마 정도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. 부품값만 그 정도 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보면 십만 정도 하는 파워텍이죠. 그렇지만 안전을 위해서 이 정도 투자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 파워텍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 중에 전선을 좀 길게 뺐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이 정도 전선 굵은 거 쓰고 하면 좀 길게 빼더라도 전혀 문제가 안, 안 될 거라고 봐요. 그리고 스위치도 릴레이 가지고 사용했고, 안에 보면 절연도 상당히 잘 돼 있고, 뭐 절연이야 파워 키트 사가지고 본인이 절연을 하는 데서 약간 다 달려있겠죠, 수준은. 그렇지만 여기서 힌트하면 힌트지만 자기가 못할 경우는 한번 매니저님이나 한번 통화해 보십시오. 하는 만드는 방법 진짜 쉽게 가르쳐 줄 겁니다. 제가 항상 파워텍 같은 거 설명할 때 좀 약간씩 미미한 부분 되게 이야기 많이 했는데, 이제 이 파워텍이 이제 부품 키트로 나왔지만 큐차지 쓰리 유에스비까지 기능을 뒤고 다 네 개, 네 개가 다 큐차지 쓰리 기능이 다 있는 파워텍으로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지 않겠나 합니다. 차박이나 카라반에 쓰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런 한 개 구매가 사용하시면 연장선으로 파워뱅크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상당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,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. 좋은 제품 잘 나왔습니다. 제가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가지 아쉬운 게 조만간에 완제품이 출시할 거 알고 있는데 지금 일 차본에 대해서는 키트만 판매한다더라고요. 궁금하신 분은 그쪽 아까 제가 앞에 영상에 소개해드린 전화번호로 한번 문의를 해보십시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